우리는 곰의 후손이니까 올 봄에도 쑥을 많이 먹어야겠죠. 덩어리 없이 잘 풀어줍니다. 손으로 쥐어보아 뭉쳤다 풀어주면 적당한 거예요. 여기에 소금 약간과 설탕을 넣어 기호에 맞게 간을 해줍니다. 쑥에 적당히 가루를 입혀 털어낸다 하여 쑥 털털이라고 한다지요. 봄눈이 내립니다. 설산의 소나무 같아요. 찜기에 젖은 면포를 깔고 쌀가루를 조금 깔아준 뒤 쑥을 누르지 말고 수북이 올려줍니다.
그 다음 곶감과 검은콩을 얹어주고 다시 쑥이불을 덮어주고 고명순으로 수북하게 올려주세요. 쑥향이 가득 퍼집니다. 젓가락으로 포슬포슬 떼어내도 되지만 오늘은 케이크처럼 이렇게 담아냈어요. 이 계절에 꼭 먹어야 하는 보약 같은 음식. 나른한 봄날 오후 쑥 버무리와 함께 티타임 어떠신가요?